울산 출신의 트로트 가수 박군이 울산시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고향의 홍보대사로 활동하게 돼 기쁘다는 박군은 앞으로 울산을 알리는 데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가수 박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서 자란 고향에 대한 지울 수 없는 그리움과 애틋한 마음으로 살던 저를 울산 홍보대사로 임명해주신 울산 시민 여러분, 울산 시장님을 비롯한 네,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과분한 영광을 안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대한민국 최대 에너지 중심 도시 울산 홍보대사가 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막중한 책임을 제가 해낼 수 있을지 고민도 해봤지만 시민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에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나 혼자만이 아닌 모두가 함께 살기 좋은 울산을 알리고 홍보한다면 충분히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임을 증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날이 오리라고 박군은 확신을 하고요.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군 사단 여러분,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팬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